아니 이게 집이야 식당이야? 이렇게 숨어있는데 웨이팅을 한다고?
고.
구미에서 유명한 김치찌개, 아니 정확히는 돼지찌개. 허름한 내부, 단일 메뉴. 아, 느껴진다 맛집의 향기. 근데 김치찌개에 상추가. 저렴한 돼지찌개 가격과 비싼 상추를 무한 리필해주시는 곳. 심지어 밥도 대접에 가득 주신다. 먹어보니 서울에서 흔히 먹던 일반적인 찌개가 아니었다. 특히 특이한 점은 찌개를 상추에 싸먹어야 한다고. 아니 뭐야 이거? 진짜 맛이. 살면서 먹은 김치찌개 중에 이곳이 원탑! 고기 잡내는 하나도 없고 누구나 좋아할 맵기 정도. 김치찌개는 우리가 아는 맛인데, 아니 근데 그 맛이 아니라니까. 마늘이 가득 들어가 향이 퍼지면서 엠에스지 일도 안 느껴지는 재료 본연의 맛이 하나하나 다 숨쉬는, 없이 중독되는 맛.
불편함 없.
게다가 피날레로 볶는 볶음밥까지. 제가 진지하게 말할게요. 고작 이 김치찌개 먹으러 구미 오세요.
숙성을 녹음한 적이 있었나요? 진짜 맛있어, 진짜. 재방문 의사 일. <laughs>